예, 신창 일이 어촌 체험마을의 이장을 맡고 있는, 우리는 뭐 거기서 아예 먹고 살아요. 그런데 나는 물에 빠지면 구조하는 건 없어.
지금은 노인회장 하고 있어. 이제 내가 사는 데가 오 대째 살고 있거든. 우리 아들 살고. 천구백사십오 년도, 천구백구십사 년도, 천구백삼십삼 년. 에? <laughs>
아, 이 우리 마을을 진짜 좋은 모습으로 어, 변화시킬 수 있겠다. 요 밑에 바위 밑에 샘이 있었어요. 샘.
제가 장본인.
우리가 이제 마지막 한 삼, 사 명밖에 없다. 오십 년 했지. 오십 년 넘어 했지.
해녀복은 내가 제일 일 등으로 만들어봤다. 처음 만나서 물에 들어간 지가 물에 안 들어가시니 참 못하시. 이제는 형편없잖아요. 그죠? <laughs>
창바우 마을 그 유래는 지금은 흔적이 없어요. 흔적이 없고, 뭐 저 그 돌 뿔거지가 있던 게 지금 이제 방파제를 하면서 방파제 속에 들어가 버렸거든요. 방파제 속에 들어가 버리고 거기에 창처럼 생긴 돌이 하나 있었어요. 천구백사십오 년도 일월인가 이월쯤 돼가지고 태풍이 오면서 벼락을 쳐가지고 그 돌이 벼락에 맞아가지고 넘어져 버렸어요. 그 밑이 아주 가늘어. 사람이 안으면 한 세, 세 사람 정도 안을 정도가 돌이 고래가지고 창, 창 문제 쫙 이래. 그래가지고 그, 그 돌 유래를 해가지고 창처럼 생긴 바위가 있는 동네를 해가지고 창바우. 그 자료가 내한테 샀는데, 그 지금 뭐, 어, 어디 가고 소실 대표했는데, 관청에서 이제 이제 이 동네에 그 고문을 보낼 때, 뭐 저, 호적 단자나 이렇게 될 때, 바우라고 쓴, 쓴, 쓴 데도 있었거든요. 지금 아무도 없어요. 내가 천구백사십오 년도 저 일월 달에, 이월 달에 돌이 넘어갔거든요. 넘어간 시간에 내가 원래 팔십, 집에 나이는 팔십 넘고, <laughs> 왜요? 집에 나이 팔십 넘고, 저, 호적은 팔십이 살, 만 팔십이 됐거든요. 그래가지고 내가 한 다섯 살쯤 모아가지고 그 돌이 넘어갔단 말이야. 지금은 그 바위가 전부 다, 다 깨져가지고, 그 이제 그 넘어져가지고 시간에 이제 동네 사람들이 이제 울타리 이제 담살랐고 그 돌을 뜯었다가 이제 담을, 담을 말 사람, 그 이제 돌이 흔적 없어요. 지금 저 어디 가면 뭐 조금, 돌이 조금 남아있지 싶은데, 그것도 뭐 세멘, 세멘트가 없지 싶어요. 사진도 없어요. 그 이제 그때는 창바로 했는데, 이제, 그러고 이제 조금 넘어가다가 보면 이제 창암이라고 이제 벽까지거든요. 천구백삼십삼 년도에 저 행정구역을 개편하게 되겠어요. 우리 조모님이 저거 살아, 오래 살았거든요. 그럼 동네에 있는 노인분들이 내 막 저녁에 놀러와요. 여름 겨울 없이. 그 뭐, 불은 내 여기가네. 그래가지고 앉아 이야기하는 거. 이제 내가 사는 데가 오 대째 살고 있거든, 우리 아들 때까지. 임난집에서 이제 지씨가 먼저 들어왔대요. 그 노인들이 이야기하는 소리.
돌밑 김, 김씨 바위라 그러. 그 아까 김씨들이 마을을 창시를 했다 했잖아요. 그 우리 할아버지 이팡조 할아버지께서 여기 사셨어요. 돌밑긴가 돌밑긴가 이러거든요. 그 우리, 우리야, 우리. 지금 오십 년 전에 우리 어릴 때의 모습, 마을의 어떤 모습은 진짜 그 자연 그대로의 모습이었는데 지금은 개발 위주로 해서 많은 변화가 이루어졌습니다. 옛날에 우리 어릴 때는 주민들이 주로 어로 작업, 고기를 잡으면서 어, 삶을 어, 꾸려갔던 그런 세대였고, 지금은 이제 우리가 어, 관광사업, 레저사업 이런 쪽으로 앞으로 이제 많은 발전을 시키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하여튼 계기가 된 게, 된 것이 제가 이제 그 이천구 년도에 그때 이제 마을 이장을 제가 맡았어요. 이천칠 년부터 이제 이렇게 해서 한 칠 년간 이장을 맡았는데, 아, 이 우리 마을을 진짜 좋은 모습으로 어, 변화시킬 수 있겠다. 조금 알아보니까 그 남해나 서해 쪽에는 어촌 체험이 그때는 아주 그 유행을 했어요. 그쪽은 아주 그 성황, 그 많이 이렇게 활성화됐었죠. 포항시에서는 한 군데도 없었거든요. 그래서 그, 아, 이 어촌 체험을, 체험을 해야 되겠다. 그 도전했죠. 조금 반응이 안 좋았습니다. 솔직히. 나는 그 강력하게 우리 포항시에 어촌 체험마을 하나 만듭시다. 우리 마을을 좀 도와주십시오 하고 강력하게, 예, 부탁을 드리고 어촌 체험센터, 우리 펜션이죠. 저 건물을 짓게 되었는데, 그게 이제 어떤 우리 마을의 공동체 사업 출발이라고 보면 됩니다. 마을 뭐 청소를 한다든지, 그다음에 뭐 단체로 체험 온다든지 이러면은 마을 주민들 거의 불러가지고 같이 이래 뭐 도와주고 행사도 같이 진행하고 뭐 이렇게 된 게 오늘날 이렇게 변화가 있었나 그렇게 봅니다.
예, 신창 일 리 어촌 체험마을의 이장을 맡고 있는 김강용입니다. 이 체험 프로그램에 이 장비를 어, 제가 지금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지금 사 년째 되고 있습니다.
오, 오래 역임하셨네요.
<laughs> 장기 집권하고 있죠. <laughs> 지금 마을에 대타로 젊은 사람들이 없기 때문에 이장할 시길 사람이 없습니다. 무슨 보수가 든든해서 뭐 그 보수를 보고 하는 것도 아니고, 뭐 봉사직이니까 어차피 뭐 그런 정신이 없으면 이장 감히 엄두도 못 내죠. 그 예전부터 우리 마을의 모래가 굉장히 좋았습니다. 이게 왜 그러면은 모든 해수욕장이 보면 백사장이지 않습니까? 근데 우리 마을 모래는 이 파달맛 합니다. 모래가. 그래서 물에 들어갔다가 아무데나 앉아도 이 그냥 털어버리면은 다 틀어집니다. 그래서 그거 하나만큼은 뭐 전국에서 유일하다. 많이 달라졌죠. 지금 옛날에는 이 자리가 모래사장이었습니다. 모래사장이었었고 이 방파제 안전자리가 저런 너럭바위였습니다. 평평하게. 뭐 다른 마을에 가보시면은 해안가를 보면은 해안가 바위가 막 암반이 울퉁불퉁하고 뭐 그런데 우리 마을은 이 암반 자체가 뭐 한 오십 미터, 백 미터까지 펀펀하게 이렇게. 근데 이제 그 사이사이에 이제 물도랑처럼 그 시골 논도랑처럼 이렇게 도랑이 조금씩 있는데 뭐 괜히 사람이 뛰면은 건너갈 수 있을 정도로 그런 도랑입니다. 애들이 고동잡기 체험 같은 거 하러 오면은 물 수심이 무릎 정도, 그 여도 간만차가 있어 갖고 그 수심이 좀 깊어지면은 뭐 무릎으로, 근데 아예 물이 쫙 빠지면은 간조 때는 발목 정도. 초등학생들이나 유치원생들이 놀기는 굉장히 안전하고 좋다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뭐 거기서 아예 먹고 살았죠. 아침에 그 통조림 깡통 하나 주워 갖고 그 부엌에 살아놓고 훔쳐 갖고 그래가 가면은 거기서 이제 고동 잡아가 삶아 먹고 밥해 먹고 뭐 아예 집에 들어올 생각을 안 했죠.
그때만 해도 간식거리도 별로 없었고, 그러니까 뭐 고동이나 해삼, 뭐 군소 같은 이런 거 잡아갖고 불에 구워 먹기도 하고 삶아 먹기도 하고 뭐 그래서 하루를 보낸 거죠. 커서는 이제 그 짝살 들고 이제 고기 잡아갖고 어. 회도 해먹고 매운탕도 해먹고 그렇게 그렇게 배운 거죠. 뭐 믿으실는지 몰라도 오전만 들어가갖고 한 두 시간만 짝살질 하면은 그 고기 끼는 낀대기라고 이제 줄 하나 가지고 다닙니다. 그 이제 제일 좋은 거는 그 군인들 전화선.
전화선?
예, 군인들 전화선 그거는 아예 앞에 그, 그 침을 안 만들어도 그냥 깨지르면은 찔러지니까 이게 굉장히 좋습니다. 그걸 가지고 이제 거기에 찌르면 보통 한 발씩 고기 찔러갖고 끌고 다닙니다. 근데 나중에 이제 끌고 다니다 무거우면 나오는 거지. 근데 지금은 시가 말랐어요. 이 저 뭐 물론 남획도 남획이지만은 그 이 해양 환경이 우리 어릴 때하고 틀립니다. 지금 이 해초들, 바다에 있는 진저리라든가 이런 해초들이 바다, 파도 쳐갖고 가에 모래사장에 떠내려오면은 옛날 어른들은 그 다 주워갖고 사료로 썼어요. 그리고 또 사료 공장에서 가질러도 오고. 근데 지금은 그걸 주워도 못 써요. 왜 그러면은 낚싯줄에 플라스틱에 스티로폼에 뭐 온 로프에 뭐 이게 섞여 있으니까 그거 분리하는 게 돈이 더 들어간다니까. 해초는 쓸 수 있는데 워낙 여러 가지 찌끄라지가 걸려오니까 아예 못 쓰고 다 버려야 돼. 그래 지금 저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며칠 전에 우리가 청소를 했어요. 해갖고 마대 자리에 담아놨는데 못 써요. 옛날 같으면 그게 돈인데 키로에 뭐 그때 돈으로 뭐 한 뭐 하여튼 뭐 하루 이래 고생하면은 뭐 보리살 말이나 팔고 했는데 지금은 뭐 그거 아예 못 쓰니까 옛날 얘기죠. <laughs> 그, 그거를 먹을 수 있을 정도가 돼야 바다에도 뭐 고기도 있고 뭐 수산물도 있고 한데 지금 뭐 안심하고 먹을 만한 게 있, 있겠습니까? 참 답답합니다. 그런 걸 보면 미역도 하려고 그러면은 기세 작업이나 채취하는데 인력이 드는데 전에 생산고의 십분의 일을 못 해요. 뭐 미역이야 있지만은 지금도 있어요. 있는데 지금 할 철을 못 맞추면은 미역이 질이 품질이 나빠져 버리기 때문에 그걸 소비자들한테 모르는 소비자들은 또 그거 사, 사는 사람들도 있어요. 근데 우리 양심으로는 그렇게 못해요. 미역 그 질 좋은 것만 딱 하고 끝내버리거든. 끝내면은 이거 나누면은 이제 어차피 뭐 고동이라든가 전복이 또 사료용으로 뭐 자기들이 뭐 알아서 먹을까.
물에 이제 해녀질을 한다. 해가 막 어릴 때 한 열 몇 살만 되면 막 바다에 가가 수영도 배우고 이제 뭐 미역 같은 것도 따고 소- 소라 이런 것도 잡고 적을 때 우리가 학교 다 초등학교 다닐 때 이제 요래 하면 물이 쫙 내려갈 때 있으면 한 물 두 물 그래 하거든. 그러면 선생님한테 조퇴를 하는 기라. <laughs> 우리 오늘 물에 간다고 소라 잡으러 간다고 이제 조퇴를 해. 그래 이제 니도 하고 나도 하고 이제 요래 태왁이라고 주렁박을 만들어 갖고 그거를 가지고 이제 선생님도 알아. 우리 이제 요즘 먼저는 옛날에서 뭐 초등학교 그냥 어디 뭐 학원 있나 고, 어디 공부를 열심히 하나 뭐 학교 왔다 갔다 이제 하는 것 뿐이지. 중학교 입학해놓고 얼마나 먼지 몇 킬로가 되니까네 막 걸어가기 싫어가 중학교도 입학해놓고 나도 안 갔어. 가기 싫어가. <laughs> 스무 살, 스물 몇 살 되면은 이제 육지에서 뭐 미역 같은 거 한다고 이제 그러면 이제 제주 그 사람들은 육지에 구경도 할 겸 와가 우리 아저씨 만나가 말이요. 이제 산지가 보자. 스물네 살 때 결혼해가 이제 칠십일곱 지금 오십 년 했지. 오십 년 넘어 했지. 지금도 한다. 안 아프면 이제 바다 쪽에서 안 올 수가 없어. 또 여기도 오이까네. <laughs> 여기도 오이. 전에는 십 년, 이십 년 전에는 막 이, 삼 일에 한 번씩 계속 바다에 몸 건강하고 뭐 젊으실 때는 한 십 년 전에는 한 이십 명도 되고 그러는데 요즘엔 막 다 늙어불고 우리 위에는 늙고 몇 명 없고 우리 밑에도 없고 우리가 이제 마지막 한 삼, 사 명밖에 없다. 한 오 명.
나 열다섯, 열여섯 때부터 큰 내가 바느질 받쳐. 내 틀을 발틀 두나 바꾸고 손틀은 세나 바꾸고 요래. 이불도 다 하고 해나긴 해놨어. 옛날에 광목, 저 목화 민영이라고 있거든. 목화로 만든 그 줄 짜가, 짜가 만든 옷. 그걸로 해가 좀 힘들어 만들라 하면. 위에 거 따로 요래 만들고 밑에 거는 이래 해가 친 돌고 단추 돌고 단추도 내가 다 만들어가. 방맹이로 두드려가 그 빨래를 하면은 단추 빠지면 안 되거든. 그건 내 뻔한 옷이라가.
이게 뭐 줄 있으면 이제도 그 단추 만들어. 요렇게. 내가 그 단추를 만들어가 코해가 이디 밑에 세나 이 위에 우쩍으리에 세나 양쪽 다 그거 딱 맞춰가 단추 매고 요대 골금 매, 둘러가 골금 매고 그래 해놨어. 난 눈이 <laughs> 한 번 봤다 하면 다 했네. 일제주 일강정. 우리 동네는 눈만 있고 물이 되게 여름에는 막 이상하게 간디마 거렁에 물 나오면은 발 담글라고 하면 물 차박아 못 담가. 여름에. 겨울에는 뜨시고 여름에는 차박아 못 들어간다. 이 발이 발 담가면 징징징징 막 알래 차박아. 우리 동네는 그런 동네야. 제주도 안에서 이거라. 열아홉에 우리 아버지 내가 막 그래가 시집을 보내가 군인이라 났어. 군인. 딱 일주일 휴가 받아가 와가 결혼을 해가 한 이틀 밤도 못 잡았지 싶다. 그 제주도는 옛날에 뭐고 결혼하면 집안에 이 집이도 밥 먹으러 가고 이 집이도 가고 큰 집이도 가고 작은 집이도 가고 몇 군데 돌아다니다 보면 뭐 어디 막 우연 줄도 모르고 나는 밥도 안 입고 또 일도 별로 아니고 이 물에도 육지 와가 배웠지. 제주에서 물에 안 가봐서 갈 시간이 없어. 미역 할 줄도 모르고 이래 오니까 남의 그 신부네 따라가니까 난 그래서 막 신부가 밥 해주고 내 진짜 이래 이래 해가 살았는데 살다가 내 얼날 하나 가지고 우리 시어머니가 얼라 애 논다고 하나 하는다. 아, 그 마음대로 되는 거 애인데 그러지. 하늘을 봐야 배를 따지. 물에 들어간 지가 스물네 세 맥 할 줄도 모르고 맥이 가만 수북이 있어. 그거 빌 줄 몰라. 그 섬중에 남해 가니까 이런 섬중이 있어. 이래 하나냐. 그 그때 어떤 아줌마가 바구니랑 들고 하고 아줌마 여기 매역 많이 있는데 매역 저 매역 매역 나네. 내가 그걸 비워준 거라. 매역을. 그 사람 매역 비워주나 고맙다고. 저렇게 담아가 저쪽으로 돌아가디만 나는 저쪽으로는 우리 신부들 둘이 하고 이쪽으로는 내가 여기로 간 거라. 매역을 비워주고 여기로 가가 일로 가면 그 사람이 물에 둥둥 떠가 죽었겠다. 어머야. 그래가 내가 얼마나 놀래놨는지. 이제도 들어가지. 어제도 갔다 왔다. 불가사리 잡으라. 어촌 저 수협에서 그걸 잡으라 한 기한이 내렸어. 바닥 쏙 또 바뀌었지. 옛날에는 가면 전북도 있고 막 있는데 이제는 전북도 없어져 가고 물건이 없어져서 전부 바닥도 버려지고 잡고 뭐 풀 같은 거 막 나불고 어제 저 양포 구란에 항해 그 해서 아다로 된 사람은 많이 잡았던데 우린 뭐 난 잡을라 아프고 가긴 가도 그 막 옷 입고 사진 찍고 그 뭐 불가사리 좀 잡아가 나오고 그래 했는데 아이고 바닥 베레베가 못 쓰겠더라. 해서 뭐 어디가 찾을 수가 없다. 바닥에 풀이 풀이 매역 해난 건더기 다 던져불고 항이니까 고기 썩은 건 다 아이고 못 나겠더라. 성기도 이제는 하나도 검은 성기 하나도 없더라. 그 성기가 없어지는 일이 이상하죠. 다이병 와가 밤이 와가 아이고 우리 이대까지 저에서 나가 이대만 들어와가 막 몰래 밤에 와가 와유 그 희한하대. 음력 칠월 말일까지 지켜야 돼. 바닥에 갔다 하면 온 몸이 좀 시원해. 목욕 실컷 목욕하고 때 잘 밀고 좋아. 개운하다. 어, 갔다 오면은 좀 힘들긴 힘들어도 힘든다. 힘들지 힘 안 들진 아니거든. 그 물에 하는 사람은 다 그래 가고 잡아. 저 바다 가면 뭐 있어놨다. 어디 가면 뭐 있다 한 건 다 알거든. 엔 가도 저디 가면 뭐 전복 붙드는 돌이 있고 뭐 고동 같은 거 있는 돌이 따로 있어. 그런 때문에 엔 가도 생각이 나지. 저디 가면 뭐 있는데 그건 생각이 나. 괜찮아 사람들이. 인심도 좋고 뭐 경남 그 뭐 해롭게 뭐 하려고는 아는 사람들이야 이, 이 동네 사람이. 응, 그렇다.
근데 이제 앞으로는 이제 젊은 분들이 와서 이 마을을 지켜야 어떤 장래성도 있고.
오시면은 살, 그, 적극적으로 도와드릴 그럴 생각으로 있습니다.